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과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의 말씀은 한 에피소드가 나오는데 바로 이 롯을 구출하게 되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어, 롯이 거주하였던 곳에서 전쟁이 일어나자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하여서, 어, 개인 사병을 동원하여서 조카 롯을 구하는, 구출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어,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은, 어, 사랑하는 조카 롯을 구한 아브라함의 사랑 이야기보다는 사실 그 이후에 아브라함이 살렘 왕, 어, 멜기세덱을 통하여서 그에게 십일조를 드린 이야기를 하고자 이 이야기를 성경에서 기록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의, 어, 핵심은 바로 이 살렘, 즉 예루살렘, 예루살렘 왕 멜기세덱을 통하여서 이에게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드렸다라는 사실이죠. 이 구체적인 이야기는 히브리서에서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그 출신도 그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그가 어디로, 어, 어디 출신인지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고 그냥 살렘 왕, 예루살렘 왕 멜기세덱이라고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멜기세덱이라는 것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으로서 결국에는 이 모든 복의 근원이 예수님으로부터 나오고 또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또 예수님께 십일조를 바치는 그 모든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영광을 돌린다라는 그 이야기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모든 삶을 통하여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영광을 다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그러한 삶이야말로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삶이요, 또한 동일하게 우리에게 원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 청년들 한 주 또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시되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